요즘 행복하냐고요? 행복하, 행복하다고 느낄 때 저는 감사하다는 느낌도 같이 들거든요. 요즘에 많이 감사하고 행복하고. 이 자영업하고 장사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어려운 걸 지금 해내고 있는 그 과정도 어려우니까 더 행복하고 더 재미난 것도 있고, 반대로 재미는 있지만 너무 힘든 것도 있고. 안보, 모자란 인간. 여기 아이디에 봐봐요, 여러분. 아이디에 태극기 박아놓고, 아, 나 너무 짜쳐. 아, 소름 돋아. 야, 아이디 태극기 박아놓고 소름 돋는다고 니네들 보면. 아, 씨발, 저거 없는 거 아니죠? 어? 야, 아, 씨발. 아, 너 같은 애들 보면 소름 돋는다고, 진짜로. 안보 너네들이 흔드는 거야. 잘 가고 있는 걸 왜 자꾸 흔들, 흔들어? 운전하고 있는데 왜 자꾸 댓글 들어오고 그게 흔드는 거야. 안보야, 유원. 항상 내가 얘기하는데 나라 걱정하지 말고 니네 집 좀 걱정하라고. 니네 집안 사람들이 너 때문에 씨발 걱정해 진짜. 어? 야, 가서 일 좀 하고 넌 집안부터 일으켜. 딱 보면 어린애도 아니에요. 요즘 어린애들 이십 대들이 안보 그러면서 안보란 단어도 잘 안 쓰고 태극기 저렇게 달지도 않아요. 진정한 영포티의 음악이지.
You're so fucking special, but I'm only creep.